안녕하세요. 봄터예요. 이른 봄에 시유지에 곽고 씨앗을 뿌렸는데 제법 자랐어요. 루드베키아와 에키네시아는 씨앗 발아가 안 되어서 모종을 주문해 심었는데 에키네시아 모종은 6개 중 2개가 죽었어요. 개미취는 잘 번진다고 해서 옮겨 심었어요. 집 앞 시유지를 조금 정비하고 코스모스 씨를 뿌렸는데 풍성한 밭이 되었어요. 해바라기도 잘 자랍니다. 있는 줄도 몰랐던 찔레꽃도 꽃이 폈어요. 작년에는 구경도 못했던 매실이 많이 열렸어요. 올해는 매실청, 매실주를 담을 수 있을까요? 상추 쑥갓은 자급자족 중입니다. 다 먹지도 못하네요. 페추니아는 색깔별로 한 판씩 사서 행인 화분에 심었어요. 딸기는 귀엽게 몇 개가 달렸네요. 페추니아는 꽃분홍색, 흰색이 먼저 피고 빨강색이 제일 늦게 핍니다. 작은 성모상을 바윗돌에 놓고 마가렛꽃과 베고니아를 놓았어요. 매발톱이 화려한 꽃을 피워주고 지금 지고 있어요. 작약꽃도 많이는 아니지만 활짝 만개했네요. 역시 겹꽃이 이쁩니다. 양귀비도 고운 자태를 보여줍니다. 노란 꽃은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이웃이 한 뿌리 주셨는데 새끼를 많이 쳤네요. 백합도 꽃망울을 듬뿍 물고 있어요. 블루베리도 기특하게 열매를 물고 있어요. 내년에는 좀 더 꽃이 피겠죠?
장미도 피기 시작합니다. 짙은 빨강색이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꽃 중에 하나입니다. 사루비아는 남편이 좋아해요. 이 작은 꽃은 와인꽃 쥐손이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미스김 라일락도 지고 있어요. 다래가 죽은 줄 알았는데 자라고 있습니다. 백일홍 씨는 잊고 있었는데 역시 자라고 있었네요. 이 수생식물은 이름은 모르겠는데 작은 꽃이 피어요. 더 예뻐질 정원을 기대하며 열심히 가꿔봅니다. 생명을 다루는 일은 역시 어렵습니다. 꽃복숭아 열매도 보이네요. 작년에 따먹었는데 맛도 좋았어요. 다알리아가 드디어 새 잎을 올렸네요. 카랑코에 꽃이 져서 꽃대를 잘랐더니 새순이 나옵니다. 삽목에 자신이 없었는데 두어 개는 뿌리를 내렸네요. 양귀비 새싹이 지금 나옵니다. 진득하게 기다려야 하나 봐요. 비실되긴 하지만 뿌리는 내린 것 같네요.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빗소리가 좋습니다. 비가 많이 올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